다가오는 2월 16일 토요일 WPI 초급 워크샵에 참여하세요. 자신을 이해하고 주위 사람을 더 이해하고 싶다면 WPI 워크샵에 참여하여 자신과 타인에 대한 이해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2월 16일 토요일 WPI 초급 워크샵에 참여하세요. 문의는 02-6207-7430 또는 윈섬센터 네이버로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에서도 사랑의 황심소와 관련된 사연을 가져왔습니다. 어떤 사연이냐고요? 근데 오늘 나오신 분, 뒤통수 분 누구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웃집 꽃집 아가씨입니다.
이웃집 꽃집 아가씨.
<laughs>
어이, 오, 멋있어요. 꽃집 아가씨.
네.
예, 오늘 꽃 배달 오셨습니까?
네, 제가 직접 왔습니다.
네, 잘, 본인이 꽃이라고 주장을 또 하시는군요. 훌륭하세요. 자, 그건 그렇고, 자, 이 사연을 어떻게 읽어주시겠어요?
네, 저는 오늘 새로운 콘텐츠가 생겼다는 소문을 듣고 왔어요.
네, 새로운 콘테스트 사랑의 황심소가 생겼습니다.
네, 사랑의 황심소는 뭐 하는 곳인가요?
사랑의 황심소는요, 사랑하고 싶은 마음은 있으나 어떻게 할지 모르는 분들, 또는 사랑하는 마음이 뭐예요 하는 분들을 위한 심리상담 컨설팅 코너입니다.
네, 그럼 제가 잘 온 것 같네요.
왜요?
저는 사랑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사랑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이런 노래 혹시 들어보신 적 있어요?
아니요.
네, 그걸 사랑이 뭔지 모르시는 분이니까 이런 노래를 알 리가 없죠.
네.
네, 자, 옛날에 내가 어렸을 때는요, 그런 노래가 있어요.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에요, 뭐 이런 거요.
네.
본인이 생각하는 사랑이 뭔지 본인이 조금이라도 규정을 할 수 없다는 이야기인가요?
네, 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사랑이 뭔지를 모르시는 분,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사연이 있어요.
황상민 교수님께 안녕하세요. 황심소를 항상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아침에 제일 먼저 일어나 하는 일이 황심소 업데이트 확인하는 것입니다. 저는 인문학 분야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현재는 정부 장학금을 지원받아 박사 후 과정에 있는 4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아, 제 나이가 40대이군요. 30대를 어떻게 보냈냐에 따라 40대 중반 이후의 삶이 구체적으로 실현된다고 하셨고, 중간중간 황심소 사연 가운데 대학원생의 사연 등이 많아서 이를 참조하면서 들어보았지만 왜 이리 저의 마음은 불안과 불편함으로 가득할까요? 그동안 다른 사람의 사연을 듣고 거기서 어떤 단서를 잡게 되면 내 문제를 정면으로 들여다볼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기대했지만 한동안 내 문제를 잘 들여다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정리하면 할수록 아직 저는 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고 내가 진짜 무엇을 원했는지 그 욕망이 무엇이었는지 모르고 살아온 것 같아 불안합니다. 저에게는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진로 그리고 현재 남자친구와의 관계입니다. 저는 지방대를 나왔고 그 대학에서 석사 박사 과정 생활을 했습니다. 그 기간은 매우 오래 걸렸어요. 저희 학교에서의 긴 대학원 생활은 저의 진로와 그리고 지금의 남자친구와의 관계, 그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는 그런 것입니다. 제가 그것을 따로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막연하게 문제다라고 생각해온 것만도 몇 년째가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정말 막연하게 대학원 생활을 했습니다. 학부 때부터 저는 취업하기보다 대학원에 가려고 했습니다. 그때 저는 매우 단순한 소녀 취향적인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학위를 받아서 그 이후에 어떠한 내 미래가 그려질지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단지 지도 교수님이 하라고 던져주시는 과제를 같이 하는 게 좋았고 그 일 자체가 공부라고 생각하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 분야가 매우 어려워서 수업 준비하면서 밤도 새고 해봐도 내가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를 찾아서 논문을 써야겠다라고 하기까지 너무 큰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지도 교수님의 과제를 도와주다가 조금은 방대한 자료를 제가 정리해야 할 일이 생겨서 그 자료를 가지고 석사와 박사 과정을 마칠 수 있었어요. 무려 박사는 10년을 보냈습니다. 마땅히 모범이 될 만한 선배도 없는 학과 생활에서 저는 오직 지도교수님 한 분 믿고 그리고 남자친구와 지내면서 돈은 많이 못 벌어도 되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죠. 이렇게 보내버린 30대가 지나고 40대가 되고 보니 이제 이렇게 뭔가 배짱이처럼 지내온 시간이 점점 끝나간다는 두려움이 매일매일 하루를 지배합니다. 박사 후 과정도 끝나가고 그 과정에서 논문을 몇 편 쓰다 보면 그 이후에 제 삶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강사 생활을 언제까지 계속할 수 있게 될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피아노 치는 것이 너무 재미있습니다. 남자친구는 오랜 시간을 함께 지냈지만 정작 저희 집에서는 저희 둘 관계를 당당하게 인정받지 못한 상태에 있습니다. 30대 초반 정도까지는 부모님이 인정할 만한 직업이 없었기 때문에 교제를 반대하셨어요. 그 이후로 저는 입을 굳게 다문 상태로 지금까지 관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둘은 결혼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누어 본 적이 없습니다. 서로 같이 있는 그 상태, 그것만을 최고로 생각하고 지내왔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상대방을 다 받아들였어요.
내가 좀 당당하게 뭐가 되면 부모님이 인정해 줄 수 있을 거야. 혹은 남자친구가 돈을 많이 벌면 돈이면 다 해결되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생각뿐이었네요. 아니면 이 관계가 저에겐 정말 그야말로 살아온 20년 세월 그 자체인데 이것을 왜 아직까지 당당하게 말하지 못할까 하는 고민도 있습니다. 결국은 저의 문제입니다. 앞으로 살아가려면 돈도 필요하고 남자친구 혼자 벌어서는 감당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런 불안한 심리 때문인지 요즘 제가 툭하면 돈 좀 벌어와 라든지 지난 날을 후회한다 라는 말을 종종 아무 생각 없이 내뱉을 때가 있습니다. 저의 밑바닥을 보이는 걸까요? 저의 치부만 드러내는 것 같고 원망 따위는 하고 싶지 않은데. 교수님, 황 박사님, 이런 40대의 사연도 있나요? 어떻게 하면 제가 박사 후 과정 뒤에 안정적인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부모님에게 나이스하게 소개하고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도와주세요.
네, 아이고, 이분 사연 진짜 아주 전형적인 이 참 사연이네요. 30대 중반, 후반, 40대 초반, 중반까지 이런 사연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40대 사연도 있나요? 예, 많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그게 40대냐 30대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분 사연에서의 가장 큰 문제는 본인이 자기 문제가 뭔지를 모르고 막연히 그냥 현재 상태를 불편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게 이분의 가장 큰 문제이죠. 자, 그러면 꽃집 아가씨.
네.
네, 황심소, 지금 사랑의 황심소에서는 뭐 하는 건지 혹시 감은 잡으셨어요?
네. 사랑에 관심이 있는 남자, 여자분을 매칭시켜주는 곳이라는 소문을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근데 본인은 사랑에 관심이 없다고 그러니까 여기 잘 오신 거예요? 잘 안 온 거예요? 지나가다 꽃 배달 오신 거죠?
네, 제가 그분들의 웨딩을 좀 맡을 생각이 있어가지고. <laughs>
아, 본인이 지금 비즈니스 차 오셨군요. 네, 웨딩 꽃 내가 좀 맡아서 해주면 안 될까? 그러면 중요한 거는 그분들이 웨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지 뭔가가 생기지. 그것도 없이 날람 그 꽃 어떻게 일거리 없을까요? 그거 진짜 너무하잖아요, 그거는.
농담이고요. 저도 이제 그분들을 한번 뵈면서 정말 사랑이 어떤 건지
네, 네, 네.
저도 좀 배워가고 싶은 마음이 있네요.
아, 사랑에 대해서 배우고 싶다.
네.
그런 측면에서 이분 지금 이 사연 보내주신 분, 아, 이 사연을 잘 들어보니까 사랑이 무엇인가에 대한 그런 질문이 생기지 않으세요?
그러게요. 과연
이분에게서의 사랑은 눈물의 씨앗인가요? 아니면 인생의 지루함인가요? 아니면 인생의 무거움인가요?
어, 이분한테 있어서 사실 여기에서 저는 사랑이 보이진 않는 것 같고요.
그렇죠. 잘 보셨어요. 이분에게서의 사랑이라는 거는 없어요. 그냥 습관처럼 관성처럼 이뤘던 생활의 연속이고 그 생활도 그냥 아무 생각 없는 막연한 삶의 연속이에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저에게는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진로, 현재의 남자친구와의 관계인데 이 두 가지는 그냥 진부한 삶의 연속을 그대로 나타낼 뿐이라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 사연 보내주신 분 맞아요. 그렇겠죠?
네.
그 다음에 그럼 어떤 질문이 나올까요?
사실 이 두 가지 관계에 대한 문제는 동일하다고 저는 보이거든요.
뭐가 동일해요?
그냥 현재 생활을 유지하고 싶은 그게 20년, 10년, 20년이 지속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변화를 사실 좀 두려워하고 있고, 그게 앞으로의 현실적인 문제가 어떤 게 닥칠 게 아니라 그 편안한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면서 안정을 얻어왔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잘 아시네요.
네.
본인은 사랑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고 하면서 그 사랑하는 관계 또는 사랑하는 관계처럼 보이는 걸 유지하는 데에서는 관심이 많고 잘하고 있다는 이야기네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아, 그래요? 이 본인에 대해서 지금 스스로 직면해서 보기는 상당히 거부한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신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사실 황심소를 들으면서 많은 사연을 참조하면서 들어봤지만 왜 이리 저희 마음은 불안과 불편함으로 가득할까요? 하는 거는 이분은 그 많은 사연들은 그건 그들의 사연이지 나와는 관계가 없어. 나는 다를 거야 라는 마음으로 이 사연을 들었기 때문에 이런 불안과 불편한 마음이 가득한 거죠. 그리고 아직 저는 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고 내가 진짜 무엇을 원했는지 그 욕망이 무엇인지 모르고 살아온 것 같아 불안합니다. 본인 지금 이실직고 하잖아요.
네.
정확하게. 그래 놓고 이분이 진짜 안타깝게도 이분이 에이전트거든요. 에이전트에다가 로맨이에요. 그리고 매뉴얼 만빵이에요. 이런 분들은요, 자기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기 가장 힘들어하고 누군가가 그거를 지적을 하면요 또 부정하려고 그래요. 그러면서 또 속으로는 또 인정을 해. 그리고 자기 속마음이 들킬까에 대해서 또 불안해. 근데 어차피 속마음은 들키지 않아요. 항상 부정하기 때문에.
음.
그러다 보니까 그 부정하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현재 자기 생활에 대해서도 인정하지 않고 부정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분은 진로, 그거는 뭐냐 하면 백수와 유사한 대학원 생활, 그거를 그냥 본인이 직업이에요. 이미 대학원생이 직업인 거예요. 이분한테는. 거의 한 15년 동안 대학원 생활을 했거든요. 앞으로 15년 동안 이런 대학원 생활을 계속 해나가면 이분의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남자친구 결혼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안 했죠. 결혼하지는 않았으나 결혼한 듯이 보내는 게 이분의 지금까지 삶이거든요. 그러니까 남자친구한테 뭐라고 그래요? 돈 좀 벌어와! 난 니하고 산 지난 날을 후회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네,
이거 결혼하고 나면요, 늘 이 배우자한테 돈 벌어와! 내가 미쳤지, 니하고 내가 왜 결혼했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이미 두 사람은요, 남자친구하고 이미 10년에 뭐 결혼식은 안 올렸지만은 결혼 생활을 했다는 이야기예요.
맞아요.
맞죠?
네,
본인이 왜 사랑은, 저는 사랑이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할 때 이미 본인은 그런 마음으로 살아왔다는 걸 이야기하거든요. 뭐 사는 게 뭐 특별히 있어요? 그리고 남자친구하고 지낸다고 하더라도 그걸 뭐 굳이 사랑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냥 필요할 때, 심심할 때, 또 그냥 같이 있으면 좋으면 좋을 때, 뭐 서로 따로 각자 일할 때는 또 각자 살면 되는 거죠. 그게 사는 거지 뭐. 결혼이 별거 있어? 그냥 사는 건데. 이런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막연하게 문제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돼야 되는가, 막연한 문제라고 생각하지 진짜 자기 문제라고 규정하는 건 거부한 채로 살아왔다는 거죠. 뭐 그러면 이분 사연에 대해서 이야기 다 한 거죠. 남자친구는 오랜 시간을 함께 지났지만 정작 저희 집에서는 저희들 관계를 당당하게 인정받지 못한 상태에 있습니다. 이분에게서 이 결혼이라는 것은 남자친구와 나와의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로부터 인정받는 관계일 때 결혼한 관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부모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결혼을 한 관계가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분들 나름대로의 사랑하는 관계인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사랑의 황심소에서 그러면 얘네들은 지금 결혼을 권장하는 거예요. 결혼을 지금 생각하지 말고 좋아하면 그냥 같이 사는 거로, 그걸 동거라고 그러죠. 동거를 지금 권장하는 거예요. 그건 사회 제도적으로 결혼이냐 동거냐 그걸 권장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너 자신의 마음에 충실해라. 그리고 꼭 그거를 결혼이라는 사회적인 형식에 따르는 게 아니고 누구랑 함께 할 수 있을 때 충분히 괜찮고, 그 다음에 너가 일을 할 때는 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내는 거고, 그럴 때 그걸 특별하게 결혼식장에 가서 꼭 결혼을 올려야지 결혼한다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관계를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됐죠?
네.
그러면 사랑의 황심소는 뭐 그런 관계를 누구랑 만들 수 있을까요? 그리고 부모님께 인정받는, 부모님에게 나이스하게 소개하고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할까요? 뭐 그건 결혼한다는 이야기고, 그렇게 하는 거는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죠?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뭐 이런 고민은 아직 안 하셔도 되겠네요.
네.
만일 남자친구가 생겼다. 그럼 본인은 나이스하게 부모님한테 소개하고 인정받고 싶어요?
저는 남자친구와의 관계를 부모님한테 허락받아야 될 존재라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본인은 결혼할 마음이 없다라는 이야기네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 아직.
네. 뭐 굳이 결혼할 마음이 없다는 거네요 할 때, 네 그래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과 구체적으로 생각해 본 마음 아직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에는 어떤 심리적 차이가 있을까요?
어, 그러게요.
그러게요.
네.
그러게요. 뭔가 들킨 것 같은데 이걸 뭐라고 하지?
<laughs>
라는 마음이 드실 것 같네요.
네.
그런데 이분 사실 부모에게 나이스하게 소개하려면 남자친구가 돈을 많이 벌면 돈이면 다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건 아니거든요.
네.
본인은 지금이라도 이 부모님한테 남자친구를 소개하면 돼요.
네.
그런데 남자친구가 번듯한 직장을 가지거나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부모님은 그래 너희들이 서로 좋으면 결혼해라 할까요 안 할까요?
하겠죠.
네, 하게 돼요.
네.
근데 이분은 왜 안 할까요?
남자친구 혼자 벌어서 감당하기 힘들어지면 이제 본인도 무언가 일을 해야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아직 결정된 바가 없고 본인 스스로한테도 당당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면 본인은 남자친구가 돈을 많이 벌고 오면 본인이 당당하게 결혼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인가요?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에서 본인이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사실은 남자친구가 번듯하게 돈 많이 벌면 아마 이분은 벌써 이 부모님한테 소개했을 거예요.
네.
그런데 그러지 않으니까 본인은 안 그런다고 그러면서 괜히 엉뚱한 핑계를 지금 열심히 대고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야기하면 제가 이분이 본인 스스로 어떻게 자기를 속이는가에 대해서 너무 심하게 이야기한 거죠.
네.
그런데 이분한테는 저는 자기를 더 이상 속일 필요 없으세요. 어차피 관계를 당당하게 인정받지 못한 상태에 있다고 본인 스스로 생각하는데 부모님은 이미 알고 계세요.
음.
그리고 이제는 부모님의 인정이고 뭐가 아니라 본인이 자기 있는 모습 그대로를 직면하느냐 안 하느냐가 남자친구와의 관계의 문제의 에센스예요. 진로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15년 동안 대학원생 백수놀이를 하면서 코스프레 한 거, 그걸 앞으로도 15년 동안 그렇게 살 거예요. 본인이 교수가 되겠다 라고 하는 거, 지금 하듯이 박사후 과정 또는 시간 강사 그러면서 10년에서 15년 앞으로 더 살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 남자친구 조금 벌고 본인도 조금 벌고 해서 조그맣게 살아가는 거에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네.
굶어 죽지 않아요.
네.
자, 그러면 이분 그냥 부모님한테 남자친구 소개하고 내년, 올해는 12월 달 얼마 안 남았으니까 내년 봄이 올 때 결혼하면 되겠죠?
네.
네, 결혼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분 문제 해결된 거죠?
네.
네, 걱정하지 말고요. 무조건 내년 3월에 결혼하시면 돼요. 그리고 굳이 뭐 이 결혼식 뭐 남들한테 40대 이제 들어갔는데 뭐 굳이 알리고 자시고 할 게 있어요. 그죠?
맞아요.
그냥 집에서 이 부모님 모시고 양가 부모님 모시고 촛불 켜놓고 그냥 저녁 식사 한번 하는 거로 같이 결혼식 했다 하면 되는 거죠. 지금까지 벌써 10년 동안 거의 결혼 생활과 유사한 관계를 맺어왔는데 뭐 새삼스럽게 결혼해요. 그 사이에 애가 안 생겨서 뭐 좀 심심하시긴 하겠지만은
네.
됐죠, 그죠?
네.
그러면 이분 문제 해결된 거죠.
네.
예, 앞으로 살아가려면 돈이 필요하고 남자친구 혼자 벌어서 감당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거는 진짜 문제 아니에요. 그건 본인이 스스로 만든 핑계고요. 진짜 문제는요, 본인이 현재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느냐. 그러면 지금까지 해왔던 남자친구의 관계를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게 되고, 그것이 바로 본인의 지금까지 심리적 결혼 생활을 그대로 사회적인 결혼 생활로 전환하는 간단한 일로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죠. 뭐 다른 질문 있으세요? 이 사연에 대해서?
아니요, 없어요.
없으세요?
네.
네, 그러면 뭐 오늘 꽃배달 잘 하셨으니까요. 잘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